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하피TV가 소개한 페럼 에르쪼 힙소스는 동가격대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DAC 겸 헤드폰 앰프였습니다. 페럼이 이 기기들에 이어 신제품 반들라를 선보였습니다. 페럼 반들라, 어떤 제품인지 하피TV가 분석합니다. 페럼이라는 브랜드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저희의 이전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간단히 정리한 페럼은 폴란드 HM이 전개하는 오디오 메이커입니다. 과거 마이텍 기억하시죠? 마이텍이 탁월했던 기기를 HM이 설계 제작했고, 마이텍과 결별 후 독자적으로 내놓은 브랜드가 페럼입니다. 디지털 분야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기술이 쏟아져 나오죠. 기존 오디오 기업은 이에 기민하게 대응하지 못해 DAC 네트워크 플레이어의 경우 프로그래밍을 타사에 의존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런데 HM은 사내에서 프로그래밍, 디지털 설계 모두 가능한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죠. 그래서 페럼의 제품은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업데이트도 빠르지만 가격이 착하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페럼의 라인업은 현재 4종입니다. 헤드폰 앰프 겸 DAC, 에르쪼, 헤드폰 앰프, 오어, 전원장치, 힙소스, 그리고 DAC 반들라입니다. 제품명이 참 재미있게 느껴지는데요. 브랜드명 페럼은 철을 의미하는 라틴어를 가져온 것이죠. 에르쪼는 에스페란토어로 광석을 의미하고, 오어는 독일어로 귀를 의미하고요. 힙소스는 그리스어로 숭고를 의미합니다. 반들라는 독일어로 컨버터라는 의미입니다. 각 제품 성격에 맞는 단어를 참 잘 골랐다는 생각이 드네요. 많은 분들이 에르쪼와 반들라를 비교하실 겁니다. 하피TV가 소개한 에르쪼를 통해 페럼을 처음 접하셨기 때문일 텐데요. 에르쪼는 DAC인 반들라와 헤드폰 앰프 오어를 기능적으로 한 대의 제품으로 합친 형태입니다. 한 대에 두 대의 기능을 넣고 가격도 저렴하니 당연히 가성비가 뛰어나지만 반들라와 오어가 보여주는 각 퍼포먼스에는 이르지 못합니다. 그리고 반들라와 에르쪼는 음질도 음질이지만 성격도 다릅니다. 에르쪼는 데스크파이 기반이라 직접 손으로 조작할 것을 감안해 리모컨이 제공되지 않지만, 반들라는 기본적으로 리모컨이 제공되어 제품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반들라 제품 성격에 대해 이해하셨다면 이제 반들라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스펙을 보죠. DAC는 ESS사의 ES9038 프로를 쓰고 있습니다. 에르쪼의 ES9028 프로와는 스펙 차이를 두고 있는 셈이죠. 코덱은 PCM의 경우 최대 32비트 384kHz, DSD는 최대 DSD 656, MQA를 지원합니다. MQA 하드웨어 decoding이 장점 중 하나였는데 지난 봄 MQA의 파산으로 MQA의 중요한 파트너였던 타이달이 MQA를 포기해 버렸습니다. 장점이 다소 희석된 셈이죠. 참고로 MQA는 나드의 모기업 램브룩이 얼마 전 인수했습니다. 입출력단은 디자인 섹션에서 자세히 소개할 텐데요. 인상적인 것은 HDMI 입력까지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TV와의 연결을 위해 ARC, 블루레이 플레이어 등을 연결할 수 있는 I2S 모듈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특이할 만합니다. 페럼은 안 하면 안 했지, 지원할 거면 정말 제대로 지원해주네요. 그리고 볼륨단은 독특하게 아날로그 디지털을 모두 지원합니다. 이런 세밀한 스펙들에서 에르조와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에르조에 없는 리모컨까지 지원합니다. 이제 디자인을 보죠. 반들라의 외관은 기존 페럼 제품과 동일합니다. 전면에는 디스플레이와 노브 하나, 후면에는 단자가 위치하는 것이 똑같습니다. 전면 좌측에는 페럼 로고가 LED 라이트로 은은하게 빛납니다. 전면 디스플레이가 정말 크고 아름답죠. 전면 디스플레이 이야기는 기능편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후면 입출력단 보겠습니다. 좌로부터 Balance out, Unbalance out, Unbalance in, AES in, coaxial in, Optical in, ARC in, I2S in, USB-C in, 페럼 전용 FPL 입력, 트리거, 어댑터 전원 입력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반들라의 리모컨을 보시겠습니다. 리모컨은 애플 TV 리모컨과 유사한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콤팩트해서 쥐기 쉬운 데다 필요한 버튼만 적재적소에 배치되어 사용하기 편합니다. 잘 만든 리모컨이라는 생각입니다. 전면 디스플레이는 이전 모델들의 괄목 상대할 만큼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우선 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전원은 리모컨으로 조작 가능하지만 이렇게 터치로도 켜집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전작에 비해 크고 시인성이 좋아졌어요. 또 무엇보다 반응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현존하는 어떤 오디오 기기보다 반응 속도가 빠르고 쾌적합니다. 이건 페럼이 직접 프로그래밍하고 설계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입력 전환 UI도 알기 쉽고 세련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멀리서도 충분히 알아볼 수 있도록 디자인했네요. 기능을 살펴보죠. 페럼은 두 가지 볼륨단이 있습니다. 디지털과 아날로그. 아날로그 프리앰프를 사용할 때에는 디지털과 완벽하게 discrete, 분리해 아날로그 볼륨만 쓰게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DAC로 사용할 때에는 디지털 볼륨을, 턴테이블 등을 연결해 프리앰프를 사용할 때에는 아날로그 볼륨을 선택하면 됩니다. 반들라가 제공하는 디지털 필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반들라에는 총 5종의 upsampling 필터를 제공하는데요. ESS로 제공하는 3종은 ES9038 DAC에서 제공하는 필터입니다. 나머지 AQ로 시작하는 필터 2종은 유명 재생 플레이어죠. HQ 플레이어 제작사 주시라코가 설계한 필터입니다. HQ 플레이어의 upsampling 음질이 꽤 훌륭해져 이 퍼포먼스를 바로 반들라의 필터를 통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패스 메뉴가 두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이패스는 아날로그 입력 신호에 아무런 볼륨 증폭을 거치지 않고 그대로 내보낼 때 쓰는 기능입니다. 외부 프리앰프가 있거나 한 대의 스피커를 하이파이로도 쓰고 홈시어터 메인 스피커로도 겸하고자 할 때 바이패스 기능은 필수죠. 다만 요즘 하이파이 프리앰프 중에 바이패스 기능 지원하는 제품이 극소수라는 것을 감안할 때 이는 대단히 반가운 기능입니다. 그리고 비주얼 섹션에서는 디스플레이 밝기 및 스크린 세이버 등을 조절할 수 있고, 컨트롤 섹션에서는 트리거, CEC 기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반들라로 오디오 시스템 꾸리는 법을 소개합니다. 반들라로 꾸리는 가장 심플한 오디오 시스템은 반들라의 active 스피커를 연결하는 거죠. 반들라로 PC파이를 즐기고 싶다면 맥과 같은 PC와 USB-C 케이블로 연결하면 됩니다. 하지만 매번 PC를 켜고 끄는 것은 번거롭습니다. 이럴 때에는 iFi Neo Streamer와 같은 네트워크 플레이어를 추가하면 룬은 물론 타이달, 스포티파이, 애플뮤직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무선으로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연결은 아날로그보다 iFi Neo Stream의 I2S HDMI 출력이나 USB 출력을 이용하면 반들라의 DAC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요즘 TV를 이용해 2.1 채널 홈시어터를 즐기는 분들 많으시죠. optical도 좋지만 좀 더 좋은 음질로 즐기려면 반들라의 HDMI 입력을 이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얼마 전 하피TV를 통해 턴테이블에 입문하신 분들 많으시죠. 반들라에는 수준급 아날로그 프리앰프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턴테이블과 언밸런스 케이블로 연결해주면 끝납니다. 혹 현재의 front 스피커를 하이파이뿐만 아니라 홈시어터로도 겸한다면 홈시어터로 쓸 때에는 반들라의 바이패스 모드를 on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헤드파이를 즐기고 싶다면 페럼의 헤드폰 앰프 5를 추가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최고의 헤드파이 조합이 되죠. 여기에 페럼의 비밀병기 전원장치 힙소스를 추가하면 이보다 뛰어난 헤드파이 조합은 물론 있습니다만 가성비 최고의 하이엔드 헤드파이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페럼 홈페이지에도 이 세대를 stack한 사진을 메인으로 걸어놨어요. 페럼 유저라면 결국 이렇게 써야 한다 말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제 반들라의 음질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반들라는 동가격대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는 것은 물론 과거 800만원대에 판매되었던 마이텍 맨하탄을 뛰어넘는 음질을 들려줍니다. 사실 듣기 전에 에르조가 워낙 좋은 음질을 들려준 탓에 두 제품이 큰 차이가 있을까 싶었는데 반들라는 에르조와 급을 달리하는 음을 들려줍니다. 해상력, 정숙함, 그리고 무엇보다 음악성에서 반들라가 우위에 있습니다. 반들라는 음악에 좀 더 몰입해 음악을 듣게 해줍니다. 바로 이 점이 맨하탄보다 우위에 있는 반들라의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 페럼의 모든 제품에 해당되는 공통사항인데요. 이런 반들라의 음질은 힙소스를 더하면 확 올라갑니다. 순도와 정숙함, 저역의 attack까지 힙소스 사용 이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을 정도로 파워업됩니다. 페럼 제품의 힙소스는 거의 필수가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예요. 반들라 본격적인 감상에 들어가 보죠. 첫 번째는 마커스 밀러의 Trip Trap입니다.
이 넘버는 audiophile에게 널리 알려진 reference number인데요. 솜씨가 좋지 못한 기기에서는 소람스럽게 표현되기 딱 좋은 곡이죠. 반들라는 이 곡을 능수능란하게 조리해 쏟아져 나오는 음을 정갈하게 다듬어 재생합니다. 하이엔드의 풍미죠. 그리고 기타의 음이 마치 눈앞에서 재생되는 듯 생생하게 묘사되고 여기에 놀라운 저음이 더해집니다. 반들라의 저력을 단 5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넘버입니다. 반들라의 힙소스가 가세하면 단단하면서도 가슴을 내리꽂는 베이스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를 루드의 Royal에서도 느낄 수 있지만
I've never seen a diamond in the flesh.
퀸의 Another One Bites the Dust에서도 가슴을 내리꽂는 드럼 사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Another one bites the dust.
반들라가 이렇게 해상력 단단한 저음만 가진 것은 아니죠. 알자로의 Let It Rain을 감상하면 다른 오디오 기기에서 느낄 수 없는 musicality, 매혹적인 음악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반들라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Let it rain tonight. Purify life.
마지막으로 레드벨벳의 Dumb Dumb은 2015년 발매한 앨범인데요. 마스터링은 스털링 사운드의 크리스 게린저가 맡았습니다. 최근 정국 RM 솔로 앨범 등 BTS 앨범의 마스터링을 거의 모두 크리스 게린저가 도맡고 있습니다. 그가 한국 아티스트와 작업한 곡 중 인상적인 넘버 중 하나가 바로 레드벨벳 Dumb Dumb이고 놀라운 음을 들려주죠. 반들라는 Dumb Dumb에서 쏟아져 나온 음을 잘 정돈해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표현해줍니다. 수많은 음이 혼탁하게 섞이지 않고 하나하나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도록 표현해요. 표현해낼 수 있는 팔레트, 음의 수가 무척 많다는 인상을 줍니다. 대단히 인상적인 재생 능력입니다. 페럼 반들라, 올해 들어본 DAC 중 가장 놀라운 제품이었습니다. 과거 플래그십 존재였던 마이텍의 맨하튼을 그들의 주장처럼 과연 넘어설 수 있을까 싶었는데 가뿐하게 제압하네요. 반들라, 놀라운 완성도를 보여준 제품이며 앞으로 페럼이 펼쳐낼 음의 세계에 더욱 관심을 가게 만든 역작이었습니다. 1천만원 미만의 예산으로 DAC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더 비싼 제품 구입하시기보다 반드시 페럼 반들라를 일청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공동구매 이야기입니다. 하피TV 공동구매는 뛰어난 제품의 착한 가격으로 감사하게도 좋은 평가를 받아왔죠. 이번 반들라는 하피TV 공동구매가 국내 첫 론칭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반들라는 이후 할인 없이 정가 판매를 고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공동구매에서는 이전의 에르초와는 달리 할인의 폭이 크지 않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하피TV 공동구매는 할인이 큰 착한 공동구매, 그리고 론칭 기념 할인 판매, 이렇게 두 가지로 운영될 것 같습니다. 반들라로 시작하시는 분들 중 힙소스 5호까지 페럼 완전체를 만들고 싶은 분들 계시죠? 힙소스 5의 공동구매도 함께 진행합니다. 공동구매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하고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 하피TV 공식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래 기다리신 반들라 리뷰와 론칭 판매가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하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